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렇게 외친 말씀은 들을 때마다 찔림을 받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음성이 오늘 우리의 가슴에도 울려 퍼질 수 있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우리가 걷는 이 길 끝에서 영광의 주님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주님의 오심을 준비한 세례 요한에 대해서 본문은 말씀을 합니다. 오늘 성경은 이 세례 요한에 대해서 소개하는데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이렇게 소개합니다. 이 말씀은 세례 요한이 주님의 오심을 온전하게 바라고 준비했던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은 말씀에 마태는 이는 이사야가 말씀한 사람이다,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서 주의 길을 평탄케 한 사람이었다 라고 해석한 것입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이 말씀하시는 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다시 오실 주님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첫 번째는 심판의 주님이십니다. 임박한 진노가 지금 예비되어 있고 심판을 행하실 분이 오실 주님이다. 여러분, 임박한 진노는 나무 뿌리에 놓인 도끼의 비유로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이 말씀을 살펴볼 때 두 가지로 살펴봐야 됩니다. 첫 번째는 이 말씀이 전달하고자 하는 주된 메시지가 무엇인가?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여져 있고 좋은 열매 맺지 않는 나무마다 찍혀서 불에 던져진다. 두 번째, 세부적 개념을 살필 필요가 있어요. 두 단어를 강조하는데 첫 번째는 이미라고 하는 시간부사입니다. 도끼가 놓였는데 먼 날에 놓여지는 게 아니다. 임박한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는 거죠. 두 번째는 마다라는 말에 주의해야 돼요. 이 마다라는 말은 모든이란 뜻이에요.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모든 나무는 찍혀서 불에 던져진다. 하나님의 심판은 임박했고 그 심판은 예외 없는 준엄한 심판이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다시 오실 주님이 심판의 주이시기 때문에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주의 길을 준비하고 주의 길을 곧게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다. 회개하는 것이다. 두 번째는 주님은 은혜의 주입니다. 회개함으로 주님을 맞을 준비하는 자들에게는 은혜를 부어주시는 주님이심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요한의 세례는 물세례였어요. 그런데 이 세례는 죄사함의 세례라고 부르는데 실질적으로 죄사함이 일어나진 않았습니다. 죄사함을 준비하는 세례였죠. 왜? 죄사함의 역사는 예수가 십자가에 흘리신 그 피로 죄사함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 요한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불과 성령으로, 즉 죄사함의 실질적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은 불, 완전한 죄의 소멸, 성령은 완전한 새롭게 하심, 불과 성령으로 너에게 세례를 주신다는 거예요.
이 주님은 은혜의 주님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삼 장 삼 절에 이사야 사십 장은 은혜의 주를 얘기하는 말씀입니다. 이사야 사십 장 일 절을 보면 하나님의 백성을 위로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사십 장 삼 절부터 오 절의 말씀을 보면 골짜기마다 돋우어지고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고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케 되어지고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하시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 절 말씀에 결정적인 한마디를 하시죠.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오늘 우리가 회개하고 주의 길을 예비하면 우리에게 오시는 주님은 우리의 인생의 모든 굴곡진 것과 험한 곳을 평탄케 하시는 은혜의 주님이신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굴곡진 것을 다 평탄케 하시고 우리 인생 가운데서 주의 영광을 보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